여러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말씀이신 하나님 앞에 나오시면 귀를 열고 그분을 만나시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신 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 달려와서 말씀을 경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봄비가 올 때 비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봄비, 곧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때에 우리 하나님을 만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나 감동해서 그 큰 사랑을 혼자만 안고 갈 수 없어서 여러분을 향하여 지금 사랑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그 전달자가 되어서 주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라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명이게 그 구원을 얻게 하는 줄 믿습니다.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분이 선한 목자님께서 그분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달려와서 함께 동고동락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맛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신다 그러셨습니다. 우리는 쉴만한 물가가 어딥니까? 말씀의 물가인지 믿습니다. 생명의 물가인지 말씀이다. 우리가 허기진 배를 또 인생에서 지친 몸을 이끌고 그분 앞에 달려나갔을 때 여러분, 우리는 다시 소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소생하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시지만 우리가 다시 소생할수록 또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귀한 복된 말씀을 여러분 귀를 열고 들으시고 믿음으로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 돌리는 장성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